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배부를 것이다. 아멘. 자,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이라고 했는데요. 성령이 임하신 후로 성령은 과연 어디에 계신 걸까요? 사라지신 걸까요? 우리 안에, 성도 안에 계시다. 성령이 임해서 시작된 것이 교회입니다. 성령 강림 주일은 모든 교회의 생일이라고 할 수 있어요. 교회를 구성하는 각 지체된 성도 여러분들 안에 성령이 계시고 교회로 만드시는 그 역할을 성령께서 하십니다. 우리 안에 거하신다 그래서 이것을 성령의 내주라고 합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계셔서 하는 역할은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은 죄를 깨닫게 하세요. 우리 인간은 성령이 아니시면 그냥 내가 잘못해서 반성은 할 수 있어요. 후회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정말 죄인이구나, 그 근본 깊이 있는 것들을 깨닫기까지는 성령께서 죄를 깨닫게 해 주셔야만 가능합니다. 또 성령은요, 십자가 사건을 현재에도 우리가 받아들이고 믿을 수 있게 하세요. 그 성령이 없으면 그냥 말씀을 읽어요. 근데 십자가 사건은 2000년 전 역사 속에 있었던 일에 불과해요. 나하고 관계가 없어요. 근데 성령이 임하시면 나를 위해서 죽으신 거네? 이게 받아들여지고 믿어지는 역사를 성령께서 도우셔서 깨닫게 하십니다. 또 보혜사라고 했거든요. 보혜사는 보호하고 은혜를 주시는 스승이다, 이런 뜻입니다. 또 우리가 기도할 수 없을 때 대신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 탄식하며 기도해 주시는 분이 성령입니다. 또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도록 깨닫게 하시는 분이 성령입니다. 부활을 믿게 하시고 몸된 교회가 참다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세워가시는 역할, 이거 다 성령께서 하십니다. 우리가 어떤 재능이 있는지 그 은사와 재능대로 섬기면서 교회와 사람들에게 덕과 유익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 가시는 분도 성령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성령의 은사를 지나서 성령의 9가지 열매가 맺을 수 있도록 맺어주시는 분 성령입니다. 오늘은 지금까지 쭉 얘기한 성령의 역할 플러스 딱 하나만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것은 오늘 본문과 관련이 있는데 바로 righteousness, 의라고 그래요. 또는 의롭다 할 때 저 표현을 써요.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말할 때 의라고 합니다. 보통 우리 의는 착하게 사는 거, 정의롭고 선하게 사는 걸 의라고 생각. 그건 일반적인 의입니다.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의가 있을 수 있고, 법적인 의가 있을 수 있고, 사회 역사적인 문화적인 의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종교적인 의가 있을 수 있죠. 근데 저는 오늘 굳이 종교적인 의와는 조금 구별되는 신앙적인 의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의다라고 성경은 그런 관점으로 주로 이야기하기 때문이에요. 물론 성경은 그런 관점만 있지 않아요. 아까 얘기했던 도덕 윤리적인 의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로마서나 갈라디아서나 이런 데를 쭉 보다 보면 하나님이 조금 더 중점을 가지고 강조하고 싶은 의라고 하는 것은 신앙적인 의인데, 그 의는 바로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로서의 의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녀가 어릴 때는 부모가 책임을 지고 자녀를 다 도와줘요. 갓난아이한테 야, 기저귀는 네가 알아서 가라 이렇게 하는 부모, 엄마 없습니다. 우유, 야, 젖병 여기 있으니까 네가 따뜻한 온도 해서 양 적당히 해서 채워서 먹어. 씻는 거 네가 알아서 샤워 좀 해. 이런 부모 없고요. 다 해줘요. 근데 조금 크고 어린이가 되고 철이 들고 그러면 어떻게 하죠? 이제는 부모가 요구를 해요. 너 네 방은 네가 좀 청소했으면 좋겠어. 장난감 갖고 놀았던 거 정리는 좀 잘 해야 될 것 같아. 세수도 혼자 목 뒤도 좀 씻고 이렇게 잘했으면 좋겠어 라고 요구를 해요. 근데 그 요구가 누구를 위한 요구죠? 자녀를 위한 요구입니다. 그렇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다 생각하면 예수를 믿고 태어났어요. 거듭났어요. 그렇게 영적으로 태어나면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귀해요. 그리고 내가 죄인인 것도 알고 모든 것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선물이라는 것에 감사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조금 지나면 어떻게 하죠? 하나님이 요구하기 시작해요. 너 믿음 생활 잘해야지. 너 조금 컸는데 올바른 선한 삶을 이 땅에서도 살아야지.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고 살아야지. 말씀에 따라 사랑하면서 살아야지. 근데 그 사랑도 조금 더 크면 이렇게 가요. 그냥 막연하게 사랑이 아니라 조금 더 철이 들면 그 사랑도 네가 하는 사랑이 진정한 사랑인지 이기적인 사랑으로의 사랑인지 이런 분별들을 말씀을 통해서 다 적어놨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신 성도는 그 말씀도 읽을 때 아이고, 내가 사랑한 게 내 중심의 사랑이었구나 하면서 자기의 삶과 생활을 교정해가고, 왜? 성령이 계시니까 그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중점적으로 나눌 말씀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가 의다. 요거를 잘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다. 그러면 의에 대한 욕구를 가지고 있는 경우, 선하고자 하는 욕구도 있거든요. 우리 인간에게는 수면욕, 성욕, 식욕, 권력욕, 명예욕 이런 거 다 있을 수 있는데 거기에 의욕도 있어요. 의롭고자 하는 욕망, 선하고자 하는 욕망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의롭고자 하는 욕구가 누구로부터 나온 의냐, 이걸 따지실 때가 있어요. 우리 로마서 한번 볼까요? 로마서 10장에 보면 하나님의 의가 있고 자기의 의가 있다, 이렇게 구별해서 말씀하실 때가 있어요. 로마서 10장 3절, 그들은 하나님의 의를 알지 못하고 자기 자신들의 의를 세우려고 힘을 씀으로써 하나님의 의에는 복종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여기지 않고 자기 자신을 하나님으로 여겨서 자기 마음대로 산다 이거예요. 그 분별을 얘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뭐라고 그랬죠? 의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라고 그랬죠. 자기 의에 빠져 있다는 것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갖고 있는 경우일까요? 아니죠. 그건 아닙니다. 여러분, 탕자 이야기가 굉장히 우리에게 유익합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탕자가 둘째 아들이고 그 형이 있었잖아요. 오늘은 둘째 아들 얘기가 아니라 첫째 아들 얘기를 잠깐 해보려고 그래요. 동생이 집을 나갔어요. 아버지 재산을 가지고 다 허비하고 허랑방탕하고 굶주려가지고 배가 고프니까 돌아왔어요. 근데 아버지가 안아줬어요. 잘 왔다. 등을 두드려주고 모든 잔치를 다 베풀어줬어요. 여러분, 이 형이 돌아온 동생이 좋아요, 안 좋아요? 기뻤을까요, 안 기뻤을까요? 아버지의 그런 행동이 기뻤을까요, 안 기뻤을까요? 하나도 안 기뻐요. 아니, 불효자를 안아주고 잔치를 베풀어주다니. 아버지에게도 불만이 생겨서 아버지에게 뜨끔하게 한마디 합니다. 아니 아버지, 나는 여러 해 동안 아버지를 섬기고 아버지가 하라는 모든 것은 다 했습니다. 어긴 일이 없어요. 그런데 나에게는 친구들과 잔치하라고 염소 새끼 한 마리 잡아준 적이 없거늘 저 창기들과 어울려서 아버지의 재산을 다 삼켜버린 그 아들이 돌아오니까 그를 위해서 친구들과 잔치하라고 살찐 송아지를 잡아주셨네요. 이렇게 나를 위해서 한 게 뭡니까? 아니, 나를 위해서 해준 건 둘째 치고 아버지가 어떻게 이렇게 돌아온 자식을 환영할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이 첫째 아들의 말 속에 틀린 말이 있어요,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laughs> 다 맞는 말이에요. 누가 잘못한 거예요? 둘째 동생이 잘못한 거예요. 틀린 말은 없는데 이게 하나님의 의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 형, 자기의 의라는 거예요. 의는 아버지와의 올바른 관계라고 했잖아요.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해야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아버지, 동생이 돌아와서 저도 너무너무 기뻐요. 그렇지 않아도 집 나간 동생을 그렇게 가슴 아파하는 아버지를 보면서 내가 한번 찾아봐야 되나 하고 나갈까 생각하던 중이었는데 마침 이 동생이 돌아왔으니 얼마나 반갑고 좋은지, 제가 이렇게 좋은데 아버지는 얼마나 더 좋으세요. 우리 같이 잔치에 참여해요. 여러분, 이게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첫째 아들의 의로움이에요. 아까 첫 번째 그 자세는 논리적으로 틀린 거 하나 없고 다 옳은 말인데 의가 아니에요. 자기 의예요.
자기 의, 하나님의 의라면, 아버지의 의라면 바로 이런 거예요. 아버지와 올바른 관계. 그래서 이 아버지가 너무 안타까운 나머지 어떻게 대답하는 줄 아세요? 그렇게 대드는 첫째 아들에게 소유적으로 대답해요. 자기의 의에 빠져 있고 논리적으로 따지면서 뭐가 유익한데 탕진하고 돌아왔고 나는 아버지와 함께 있었는데 이 시간들을 보상해 주지 않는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그에 따라서 적합하게 얘기해 줍니다. 얘야, 내 모든 것이 다 네 것이 아니냐, 이렇게 대답해요. 그리고 동생, 돌아온 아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고 잃었다가 다시 찾았거늘 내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당연한 거 아니냐. 존재적으로 대답합니다. 한 사람에게는 소유적인 관점으로 대답해줬고, 왜? 이익을 따라 덤비니까 거기에 따라서 다 내 것이 네 거야 라고 대답했고, 둘째는 가진 거 하나 없이 돌아왔어요. 그냥 관계, 아들이라는 관계 가지고 돌아온 거에 대해서 기쁘다고 안아주는 거, 이게 당연한 거 아니냐, 이렇게 대답했다는 거예요. 근데 조금 더 우리가 성경적으로 나아가서 첫째 아들에 대해서도 조금 평가하자면, 틀린 얘기 다 없었고 다 옳은 얘기였지만, 전에도 제가 잠깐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저 자신이 첫째 아들이었다는 고백을 한 적이 있거든요. 뭔가 모범적이었고 모태신앙에다가 교회도 늘 빠지지 않았고 항상 그렇게 좋은 마음, 선한 거를 이루려고 애썼고, 그런데 제가 어떻게 고백했었죠? 저 자신은 모범적인 죄, 둘째 탕자보다 조금 세련된 죄라고 여겼지만 똑같은 죄인이었습니다. 이런 고백을 한 적이 있거든요. 이 첫째 아들도 마찬가지. 옳다고 생각했지만 그냥 이를 갈고 있었고요. 아버지와 함께 있었지만 올바른 관계도 없었어요. 그냥 함께 있었던 것뿐이에요. 다 자기가 중심이 되어서 판단했고 동생을 맞이하지도 못하고요. 아버지 마음과는 전혀 다른 마음이었어요. 이게 죄라는 거예요. 이 첫째 아들의 죄입니다. 전도서의 말씀에 그런 의미에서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무 의롭게 살려고 하지 말아라. 이것은 너무 자기 의에 빠져서 그 자기 의를 중심으로 의롭게 살려고 하는 거, 그거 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의에 따라서 살지 말라는 뜻이 아니고요. 자기 의에 빠져서 자기 중심으로 살지 말아라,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의에 주리고 목말라야지 자기의 의에 주리고 목마르면 안 됩니다. 근데 이것은 성령께서만 가능하게 해주신다니까요. 우리 요한복음 16장 8절에 한번 보겠습니다. 그가 오시면, 여기서 그는 성령이에요. 그가 오시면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하여 세상의 잘못을 깨우치실 것이다. 죄에 대하여 깨우친다고 함은 세상 사람들이 나를 믿지 않기 때문이요. 의에 대하여 깨우친다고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고 너희가 나를 더 이상 못 볼 것이기 때문이요. 심판에 대하여 깨우친다고 함은 이 세상의 통치자가 심판을 받았기 때문이다.
성령께서는 사람들이 오해하는 세 가지를 바로잡아 주신대요. 세 가지가 뭐냐? 죄, 의, 심판. 내가 무슨 죄인이야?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세상 사람 오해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십자가의 사랑 가운데 보니까 내가 죄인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는 성령 안에서 깨닫게 되고 알게 되잖아요. 의, 지금까지 얘기한 거잖아요. 뭐가 내가 틀린 게 뭐가 있어? 자기 의였잖아요. 하나님의 의가 아니었다는 것을 성령을 통해서 알게 되는, 심판도 마찬가지고, 이런 것들을 성령께서 올바른 관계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죄를 사하기 위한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모르면 자기 의에 빠질 수 있고, 예수님이 아버지께로 가고 더 이상 보이지 않아. 그래야 성령이 오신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성령이 오셨을 때 그 사랑을 깨우쳐 주셔야 하나님의 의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성경 구절 보여드린 것 중에 다 righteousness가 나온다는 거 눈치채셨어요? 굵은 글씨에다 밑줄이 쫙쫙 있었잖아요. 의, 의, 의 나올 때마다 righteousness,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마지막 말씀도 또 나와요. 마태복음 6장 33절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여기도 의가 나오죠. 자, 여기서 너희는 먼저라고 하는 단어가 보입니까? 먼저, 영어로 퍼스트라고 그랬는데 영어로나 한국말로만 보면 이게 퍼스트라는 단어를 조금 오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원래 이제 헬라어 원어적인 의미와 느낌으로서 이 성경을 다시 한번 보면 조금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런 거예요. 먼저라고 하는 것이 뭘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거 하고 어떤 시간적인 개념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뭐냐라고 하는 거에 대한 개념이에요. 어떤 일을 하든지 그 일 안에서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이루어라. 내가 일상 삶 속에서 뭔가를 해. 그러면 그 일 가운데 하나님이 중심이 될 수 있도록 하는 일들이 먼저의 개념이에요. 예를 들면 자녀를 키울 때 세상의 염려 이것으로 키우지 않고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소중한 자녀입니다 라는 마음으로 그 아이를 존중하는 마음으로 말도 행동도 하면서, 그 말은 하나님을 존중하는 게 핵심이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자녀를 키워라. 하나님이 주신 재능이 잘 발휘될 수 있도록 키워라. 그 중심을 떼놓고 내가 세상적인 관점으로 얘는 이렇게 컸으면 좋겠어, 이 아이 재능과 은사와 관계없이 내가 억누르는 이 아이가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는 그 희망이 아니라 그 아이를 그렇게 감아주신, 이 땅에 선물로 보내주신 그대로 클 수 있도록 발견하고 도와주는 역할, 이렇게 키우는 게 하나님이 중심된 자녀 교육의 일들이다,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에 되게 하는 것이 먼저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를 먼저 다녀오고 자녀 밥을 차려준다, 이런 먼저 시간의 개념이 아니고, 사실 따져보면 오히려 자녀를 밥을 차려주고 교회로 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신앙이 조금 이렇게 갈 수 있다는 거예요. 먼저라고 하는 것 때문에 오해해가지고 자녀에게 해야 할 건 다 안 하고 먼저 교회 와서 뭔가 교회 봉사를 하고 이게 뭔가 하나님 나라 의를 먼저 하는 거라고 착각할 수 있다니까. 그게 아니고 내가 자녀와의 관계 속에서 먼저 하나님을 중심으로 그 아이가 그 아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아이에게 부모 사랑이 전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존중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키우는 게 먼저라고 하는 개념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좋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그들이 배부를 것입니다. 여기서 아멘 해야 되는데 <laughs> 배부르다는 거는 배고프지 않다, 충만하다 이런 뜻이죠. 잘 생각해 보세요. 자기 의에 빠진 사람은 그때는 배부른 것 같아 보여요. 근데 또 허기져요. 채워질 수가 없고 만족할 수가 없어요. 그것을 의에 주리고 목마르다고 하는 게 아니고 그런 갈등 속에서 아, 내가 하나님 내 의에 빠져 있었습니다. 내 안에 성령이 계시다고 했는데 성령이여 날 도와주십시오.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속에서 나 자신과 주변의 모든 사람을 보기 원합니다. 그래서 그 중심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그런 성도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원합니다. 이게 오늘 본문의 핵심이고 성령이 하시는 역할 중에 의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먹으면 배불러요. 배부름이 유지가 됩니다. 왜? 성령은 우리를 만족해 하시고 하늘의 것으로서만 우리 인간은 만족할 수 있기 때문에 세상의 욕망, 욕정 이것으로 만족할 수 있나요? 금방 또 허기지고 더 센 것을 찾게 돼요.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한 가지 더 그림을 보여드릴 거예요. Righteousness, 의라고 그랬는데 이것을 한자로 생각하면, 이미지화시키면 조금 이해하기가 편해요. 의미를 살려서 한번 해석해 보자는 뜻입니다. 자, 여기 옳을 의자, 한자의 구성은 양, 양자, 나, 아자. 양 밑에 내가 결합된 게 의예요. 여러분, 믿는 사람은 양 하면 누가 떠올라요? 예수님이 떠오르죠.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보고 뭐랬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예수님이 희생당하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가 죄로부터 구원받았잖아요. 그런 상징적인 동물이 양이에요. 그래서 그 양, 예수님 아래 내가 항상 있는 거예요. 이 관계, 위치가 되게 중요해요. 저 양보다 내가 위로 올라간다거나 나 혼자만 있다거나, 그건 자기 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한자를 한번 잘 기억하면서 이미지화하면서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나를 도와주셔서 내가 그 일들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약속이 있죠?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모든 관계가 회복되고 진짜 사랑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 하나님 나라가 내 삶에서 나를 통해 함께 이루어진다고 상상하면 얼마나 복되고 이 신앙생활이야말로 가장 귀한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이 땅에 살면서 관계적으로 어려움과 용서하지 못하고 미워하고 질투하고 시기하고 비교하고 이런 것 때문에 오히려 힘들어지지 않습니까? 그럴 거 전혀 없는 거였어요. 왜 우리가 만들어서 그렇게 괴로워하고 힘들어하고 에너지를 쏟고 그런 삶이 아니라 성령께서 나를 주관하시는 은혜의 삶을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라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다. 그들이 배부를 것이다. 그 배부름의 은총과 축복이 저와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